인스타그램 개설과 AI 브루로 영상 일 분 만에 만들기, QR코드 활용법으로 원의 차별화를 위한 줌교육 안내입니다. 안녕하세요, 원장님들. 더 이상 인스타그램 AI 영상 편집기인 브루와 QR코드 만들기 어려워하지 마십시오. 아직도 인스타그램을 해야 할지, 다른 원과 차별화를 어떻게 할지 고민이신가요? 인스타 AI 브루 QR코드는 이제 원 차별화의 필수 도구입니다. 인스타그램과 AI 브루 영상편집, QR코드 활용으로 원의 차별화와 원 홍보 효과를 이백 퍼센트 up시켜 보십시오. 이번 강의에서는 인스타그램 초보도 쉽게 할 수 있는 방법과 원 계정을 프로페셔널 계정으로 전환하는 방법, 둘째, AI 브루를 사용해 인스타 영상 일 분 만에 만들기, 제목만으로 영상 만들기, 사진으로 영상 간단하게 만드는 방법, 셋째, QR코드를 활용하여 차별화된 원을 만들 수 있는 노하우까지 모두 알려드립니다. 아래와 같은 문제로 고민하시는 원장님들에게는 꼭 필요한 교육입니다. 원을 효과적으로 홍보하는 방법을 고민 중인 원장님, 인스타그램을 원활하게 활용하고 싶은 원장님, AI 기능을 활용하여 영상을 쉽게 만들고 싶은 원장님, QR코드 활용으로 차별화된 원을 만들고 싶은 원장님들에게 속 시원하게 알려주는 교육입니다. 이 모든 것이 어렵다고 생각하시나요? 걱정하지 마십시오. 이번 강의에서는 초보자도 쉽게 따라 할 수 있는 방법과 AI 브루를 통해 쉬운 영상 제작, QR코드의 차별화 기능까지 모두 배우실 수 있습니다. 다른 원과 차별화된 원을 만들고 싶으신 원장님들께는 필수적인 교육입니다. 이번 교육으로 우리 원의 가치를 높이는 비밀을 알아보세요. 열린 브레인 연구소 브레인 교수 신경모 올림.